안녕하세요, 빡주부예요. 오늘은 제철 맞은 무와 바다굴의 향이 쏙 배어 없던 입맛도 돌아오는 겨울별미 굴솥밥 만들어 볼게요. 쌀 2컵은 씻어서 30분 불려놨고요. 표고버섯 2개, 무 120g, 굴은 남해에서 생산하는 굴로 크기가 큰 굴로 준비해주세요. 굴 400g은 찬물 1리터에 천일염 1큰술 녹여 살살 흔들어가며 씻은 후 두 번 더 씻어줬어요. 무 120g을 5cm 정도의 길이로 채를 썰어주시는데 무 결에 맞춰서 썰어주셔야 무가 부서지지 않아요. 표고버섯도 채를 썰어 준비해주세요. 불린 쌀과 채 썬 무, 표고버섯을 솥에 넣고 간장 1.5큰술, 들기름 1큰술, 청주 1큰술 이렇게 넣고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아서 밥을 지으셔야 풍미가 확 살아나면서 밥맛도 훨씬 좋답니다. 다닥다닥 쌀이 솥에 붙기 시작하면 물 2컵에 다시마 2조각을 넣고 밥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뚜껑 닫고 5분 정도 끓여주세요. 5분 후 다시마 건져내시고 한번 저어주세요. 거기에 굴을 넣고 골고루 펴주세요. 이제 약불에서 10분 정도 뜸들이며 굴을 익혀줄 거예요. 굴은 체에 받쳐 수분을 충분히 뺀 후 넣어주세요. 뜸들이는 동안 양념장 만들게요. 쪽파가 없는 저는 대파를 쫑쫑 썰어 넣었고요. 청양고추 2개도 쫑쫑 다져주세요. 쪽파는 없지만 부추는 있어 부추 넣어줬어요. 거기에 간장 40ml, 다진 마늘 1큰술, 고춧가루 2분의 1큰술, 올리고당 1큰술, 참기름 2큰술, 참깨 1큰술. 10분 후 뚜껑 열고 다시마 버리지 않고 알뜰히 채 썰어 넣어주었어요. 다시마 하나씩 씹어먹는 맛이 썩 좋더라고요. 밥은 잘 뒤적거려 주시고요. 굴밥에 양념장을 넣고 비벼서 드셔도 맛있지만 김에 싸서 양념장을 올리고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입맛에 맞게 드세요. 오늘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시고요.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